부활과 생명은 공존하는 것이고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핵심과 기독교 신앙의 본질은 부활을 모체로 합니다. 부활이 없는 기독교의 신앙은 앙꼬 없는 찐빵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에 있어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과 직결되는 것이고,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생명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 그 첫째는 푸시케라고 하는 생명과 조에라고 하는 생명입니다. 푸시케라고 하는 생명의 의미는 흙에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육체적 생명을 푸시케라고 하는 반면에 조에라고 하는 것은 육신의 생명이 아닌 영적인 생명, 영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는 바로 푸시케의 생명이 아닌 영적인 생명, 조에의 생명을 말씀하는 것임을 알아야 할 줄로 압니다. 앎의 신앙에서 믿음의 신앙으로, 나사로야 나오라 하셨을 때 나사로가 그의 베옷, 냄새나는 그였지만 베옷을 입은 채로 다시 한번 생명을 얻었던 것처럼 나사로와 같이 냄새나고 나사로와 같이 죽은 자 되었던 우리의 삶의 자리의 모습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나사로야 나오라, 누구누구야 나오라, 누구누구야 일어나라, 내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이 시간도 함께 할 때에 그 음성과 더불어 우리가 새롭게 살아나는 생명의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